센터장님.
넌 특별히 아프게 죽여줄게.
아, 미안합니다. 동방민? 상사님,
미안합니다.
괜찮습니다.
혹시 강권주 센터장님 아닙니까? 우리 전에 만난 적이 있는데.
대체 그 귀로 뭘 하고 있는 거야? 내가 들었던 서커스맨 성문하고 일치해. 꼼짝 마. 동방민?
날 기억하네. 내가 보고 싶었나? 나도 보고 싶었어. 그 예쁜 얼굴 찢어버리고 싶을 만큼.
센터장, 우리가 찾는 서커스맨 동방민이었어요.
겨우 있던 걸로 날 잡겠다고. 자, 어떻게 찢어줄까?
어떻게 된 거죠? 혹시 제가 또 잠든 채로 돌아다녔나요? 주치의는 제가 수면무해증이라고 하더라고요. 저 때문에 수사에 혼선을 빚었다면 진심으로 죄송합니다.
나도 보고 싶었어. 그 예쁜 얼굴.
진짜 조심해서 갔다 와.
현장으로 가겠습니다. 총 버려.
왔어.
이제 다 기억났어.
기억났구나. 강권주. 이제 그만 다 내려놔도 돼.
너 같은 사이코 말에 휘둘리지 않아.
안타깝네. 예정을 생각해서 살려주려고 했는데.
아니, 넌 날 못 죽여.
동방민, 너를 연쇄살인 및 살인미수 혐의로 체포한다. 내가 많이 좋아해요. 너도 다음엔 사랑하는 사람, 그 사람의 말 그쪽으로 기울길 바래.